근데 딸기 사탕 먹고 싶지. 응. 근데 돈 있어? 맞다. 나도 있어. 돈 없는데? 어떡 하지요? 돈이 없는데 청소해야지야. 아 맞다. 지금. 엄마가 청소 정리 다 하면 용돈 준다고 했어요. 그럼 그냥... 청소하면 어때요? 오빠 너무 지저분해 여기 오빠도 어우 엉덩아 어우 지저분해 어떡하래? 치울까? <응? 웃음> 오빠는 책 정리할게 나는 인형 정리할게 응. 어, 아, 청소 아, 끝났다 진짜야. 힘들었지? 그래. 수고했어 괜찮은 사람아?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나씩밖에 없네 난 만원 여기 있어 난 오천원 여기 있어 천원 뭐 할거니 그걸로? 딸기사탕 살거에요 돈 하나밖에 없는 어서오세요 딸기사탕 삽니다 네 여기서 딸기사탕 사는데 몇 불이에요? 15불입니다 15불? 소아 15불 줘 아, 내가 돈 나눠줄게 어 15불 15불 아. 11불 아. 5불 줘봐 먼저 5불 여깄습니다 5불이잖아 5불밖에 없잖아 5불. 내줄수 네, 있나요? 네 동전도 받습니다. 음 카드가 있는데. 네. 카드 드려도 돼요? 카드도 있어요? 네. 어린이가요? 네. 네 주세요. 네 잠깐만요. 하나가 갖고 있어봐. 응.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. 네뭐 사러 왔어요? 딸기 사탕. 다탕. 딸기 사탕이요? <laughs> 여기 있어요. 네. 어, 어. 그 누구 카드인가요? 저요. 아빠 카드 같은데요. 아빠 더 써요. 오, 네, 알겠습니다. 카드랑 오벌 있어요. 네. 오벌. 오벌, 아, 고맙습니다. 돈 하나 줄게. 네, 고맙습니다. 여기서 세요 네, 전 느껴요. 공은 저건 나중입니다. 네. 손들. 네, 떡잎떡 맛있게 먹세요 자, 리 이거 먹을까? 근데, 시보고뚝 이거. 닮았어, 우와 여기는 초 이거 맛있어. 맛있을 것 같은데? 오 약간 쓴 냄새가 나는데? 어때? 상 있구나. 좀, 좀 냄새 좋아. 한꺼번에 먹을게요. 오 오빠 그냥 한꺼번에 먹어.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줘.